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셀타비고 대 발렌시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셀타비고는 발렌시아 상대로는 매우 강했다. 최근 일 승 이 무로 선전하고 있고 심지어 발렌시아가 강한 홈에서도 지난 시즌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기도 했다. 이는 셀타비고의 전술이 상당히 단순하지만 발렌시아 입장에서는 상극이기 때문이다. 셀타비고가 잘 나가는 상황은 전체적으로 수비와 역습 상황이다. 사 사 이 양상으로 가면서 최대한 간격을 주지 않고 공세는 측면으로 이어가는 것이다. 여기서 아스파스가 노련함을 바탕으로 공전개를 해주거나 측면 자원들이 높게 전진해서 박스를 타격하는 것이 셀타비고의 주요 플랜이다. 발렌시아가 중원에서의 정교함보다는 빠르게 이어가는 카운터에 강하다는 점이 핵심이다. 따라서 셀타비고가 라인을 최대한 내리고 보수적인 흐름을 이어가면 발렌시아가 공간을 잘 쓰지 못해 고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발렌시아는 압박이 상당히 강한 편이고 상대의 압박을 유도하는 여러가지 장치를 해놓는 편이다. 다만 발렌시아가 파괴력이 더해지는 순간은 상대가 넓은 공간을 내주는 상황인데 셀타비고가 이런 성향이 아니라는 것은 상당히 발렌시아 입장에서는 까다롭다. 실제로 셀타비고뿐만 아니라 알라베스와 헤타페 같이 두 줄 수비의 역량에 뛰어난 팀을 상대로는 전체적으로 약했던 편이다. 특히 왼 측면을 빠르게 치고 가야 할 가야가 없는 상황에서는 측면 공략과 크로스라는 옵션도 쓰기 어렵다. 지난 경기에서는 미르를 우측에 놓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여덟 번의 경합에서 패배하면서 그다지 공격에서 힘이 되어주는 모습은 아니었다. 셀타비고가 두 줄 수비와 역습으로 발렌시아를 상대로는 아주 강했다. 특히 발렌시아는 상대가 넓은 공간을 내주는 상황을 빠르게 공략하는 것에 강한데 셀타비고 같이 사 사 이와 좁은 공간을 구사하는 팀을 상대로는 팀을 가리지 않고 약했던 편이었다. 이번 경기 셀타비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묀헨글라트바흐 대 레버쿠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즌 묀헨글라트바흐의 문제는 수비였다. 강한 압박을 중심으로 역습을 이어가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지만 그다지 강호들을 상대로는 효과를 보지 사실이었다. 지난 시즌 홈에서 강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묀헨글라트바흐는 홈에서 오 위 이상을 상대로는 일 승 사 패로 부진했다. 이는 묀헨글라트바흐의 패스 저지 능력이 좋지 못했기 때문이다. 리그에서 상대의 빌드업을 잘 저지하지 못하다 보니 강호들이 보여주는 전개를 거의 막지 못했던 것이다. 특히 레버쿠젠은 묀헨글라트바흐가 압박을 하더라도 이를 on the ball 역량으로 잘 빠져나가고 공간을 활용하는 능력도 상당히 좋았던 전력이다. 패스 저지 능력이 떨어졌던 묀헨글라트바흐 입장에서는 상성이 최악이었던 셈이다.
이어서 레버쿠젠은 지난 시즌 무패 우승을 차지했고 슈퍼컵에서도 승부차기 끝에 슈투트가르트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다. 올 시즌에도 당연히 우승을 노리는 전력이라고 평가를 받는 것이 마땅한 전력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전력 누수가 적기 때문이다. 프림퐁과 비르츠 등 공격에서 주목을 많이 받았던 선수들이 대거 잔류를 했고 오히려 지로나의 가르시아를 영입하면서 미드필더 depth를 늘렸다. 여전히 사비 알론소 감독의 현대적인 축구를 선보일 수 있다는 이야기다. 특히 on the ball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많다는 점이 장점이다. 상대의 압박을 끌어당기고 넓은 공간으로 자카가 전환하는 것으로 공간을 상당히 넓게 쓸 수 있다. 공을 지속적으로 소유함과 동시에 넓은 공간을 빠르게 파고드는 속공 상황이 자주 연출되는 이유가 이것이다. 레버쿠젠이 크게 앞서는 상황으로 보고 있다. 일단 묀헨글라트바흐가 지난 시즌 중원에서 상대의 패스를 잘 저지하지 못했던 것이 포인트다. 레버쿠젠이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한 전력들이 거의 다 남아있는 상황이다. 여전히 레버쿠젠이 가져갈 수 있는 압박 대응 능력과 공격적인 전술에 대한 신뢰도는 상당히 유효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번 경기 레버쿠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파리생제르망 대 몽펠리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리생제르망은 전반전은 조금 잠잠한 모습이었는데 후반전에 세 골을 몰아치면서 승리를 거두었다. 사실 피에스지는 늘 공격권을 장악하고 경기를 펼치는 성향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공을 소유하는 모습이 뛰어난 편이다. 따라서 후반전까지 상대를 몰아붙이면서 상대의 체력 소모를 유도할 수 있다. 공을 오래 따라다녀야 하는 수비 상황에서 더욱 에너지 소모가 많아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흐름이라고 할 수 있다. 이어서 몽펠리에는 지난 시즌에도 득점력 부재로 인해서 상당히 아쉬웠는데 지난 경기에서도 결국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하는 데 그치고 말았다. 이는 몽펠리에가 상대의 조직적인 압박에 대해서 전진성을 잃어버리는 상황이 많이 나왔기 때문이다. 특히 피에스지 상대로는 상당히 낮은 라인과 간결한 역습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성향을 보이는데 이 상황에서도 on the ball 역량이 뛰어난 파리생제르망에게는 약했다. 전반은 잘 버텨낼 수 있다고 하지만 결국 공격권을 쥐면서 수비를 강요할 수 있는 피에스지가 후반전에 공격력을 퍼붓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특히 몽펠리에가 라인을 내리고 플레이를 하면서 버티기에 들어간다고 해도 on the ball 역량으로 피에스지가 상당히 파괴를 잘했던 것도 부정하기는 어렵다. 이번 경기 파리생제르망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셰필드 웬즈데이 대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셰필드는 굉장히 낮은 라인을 선호하는 편이다. 지난 경기에서야 선더랜드를 상대로 고전하는 상황을 만들기는 했지만 의외로 리즈를 상대로는 꽤 강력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다. 특히 지난 경기 영 대 이로 패하기 이전까지는 일 승 이 무를 기록하는 등 경기를 수비를 바탕으로 질질 끌어가는 상황을 연출하면서 흐름을 저득점으로 만들어가는 데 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이어서 리즈는 지난 경기에서도 영 대 영으로 더블유비에이에게 비겼다. 올 시즌에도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낮은 라인을 돌파하는 역량이 떨어지는 모습이다. 기동성이 좋고 압박 능력이 상당히 좋은 팀이라는 점은 분명하지만 결국 리즈가 기동성 하나만으로는 상대의 극단적인 수비 능력을 돌파하는 것은 좀 어려워하는 분위기다. 아무래도 지난 시즌에도 플랜비의 완성도가 높지 않았던 것이 리즈의 경기가 단조로워진 원인이라고 할 수도 있었다. 의외로 셰필드 웬즈데이의 경우 리즈를 상당히 잘 상대하는 흐름이었다는 것에 주목해볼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특히 리즈가 올 시즌에도 라인을 낮게 잡아버리는 성향의 팀을 상대로 무승부가 속출하는 등 의외로 고전하는 흐름이라는 점도 무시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비야 대 비야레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비야의 올 시즌은 중원의 두터움으로 설명을 할 수 있다. 지난 경기에서도 라스팔마스 원정에서도 점유율을 잡고 상대를 몰아치는 등 세 명의 미드필더를 구축하면서 소유에 필요한 압박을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물론 세비야의 이런 성향 약점은 늘 역습에서 나오게 될 가능성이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 이 성향에서의 높은 라인은 늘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이어서 전체적으로 비야레알이 역습 상황에서의 개인 기량이 좋았다. 단주마가 개인 돌파를 보여주면서 선제 득점을 기록하는 등 압박을 돌파할 수 있는 기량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흠을 잡기 어려웠던 모습이다. 그나마 단점이라면 파레호를 상당히 보호해야 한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파레호가 압박에서 탈출하는 기량이 아주 뛰어난 성향은 아니기 때문이다. 사 사 이 상황에서 중원의 수적인 열세가 수비적으로는 단점이 될 수 있다. 세비야는 비야레알의 역습 한방과 비야레알은 세비야가 소유를 위해서 펼칠 압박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고 있다. 그만큼 파레호의 수비적인 부담이나 압박 대응 능력은 변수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태다. 서로를 노릴 비수 정도는 둘 다 숨기고 있다고 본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